제 게임 채널은 뭘 해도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괜히 시간 낭비하고 건강 상하면서 헛된 생명력을 낭비하지 말고 그냥 그만할까 생각이 듭니다.
His first contact was be Hendrik, spy. Hendrik was operating incognito in that war-ravaged land.
그래도 몇몇 보시는 분이 있으므로 아무 얘기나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His mission to gather intelligence about Ciri.
예전에 읽은 잡지 뉴 필로소퍼에는 매기 잭슨이 쓴 이런 구절이 적혀 있었습니다. 혐오는 흘낏 보는 데서 생겨난다고 할 수도 있다. 우리는 남을 보자마자 나와 같은 부류인지 아닌지를 가른다. 그런 인식의 갈림길에서 다른 모든 것이 생겨난다. 우리네일 때는 눈을 특히 크게 뜨고 얼굴을 더 열심히 바라봄으로써 상대를 한 개인으로 더 또렷이 기억한다. 하지만 타인일 때는 얼굴을 대충 보고 만다. 한 학자는 이를 두고 얼굴에서 받는 인상의 깊이가 다를 것이라며 신기해했다. 편견의 원류로 보이는 이런 내 집단 편향은 타인이라면 가리지 않고 모조리 멸시한다. 따라서 인종이든 계층이든 정치색이든 우리와 조금이라도 다른 낌새가 있으면 바로 편향이 일어난다. 한번 흘깃 보기만 해서는 타인을 범주 수준에서만 이해함으로 꼬리표를 붙이고 고정관념을 적용하고 인간으로 대하지 않기 쉽다. 물론 살아남으려면 세상을 끊임없이 범주로 나눠야 한다. 그러나 우리가 이 경이로운 능력으로 서로를 겨누는 순간 사회는 최고조의 긴장에 휩싸일 것이다. 그때 우리는 땅에 금을 긋고 건너편 사람을 그림자 취급한다. 그들을 우리와 동족이긴 하지만 가치의 황금 기준인 우리와는 끔찍하게 다른 존재로 간주하는 것이다. 흥미로운 얘기죠. 지난 위쳐 이야기들하고도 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어제는 위쳐3에서 찾을 수 있는 폴란드 문화와 실제 장소들이라는 기사를 우연히 봤습니다. 위쳐가 폴란드와 동유럽 문화에 얼마나 많이 영향받았는지는 예전 영상에서도 다룬 바 있습니다. 위쳐3 개발자 토마슈키비츠도 예전 플스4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었더군요. 우리는 폴란드 출신이며 폴란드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 우리의 아티스트 팀은 폴란드 지방을 레퍼런스로 삼았다. 그 그림 같은 들판, 중세 성과 마을 등을 만드는데 말이다. 우리 아티스트들은 직접 그런 장소를 방문해 사진을 찍어 그걸 가능한 충실하게 위쳐3에 재현하고자 했다. 왜냐하면 위쳐3는 폴란드 제품이고 그걸 우리는 서구에 수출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자, 그럼 어떤 장소가 레퍼런스로 활용됐을까요? 노비그라드의 부두는 발트해에 있는 폴란드에 있는 주요 항구인 그단스크의 항구를 떠올리게 합니다. 물론 이런 종류의 건축물은 발트해의 모든 해안 도시들에서 꽤 흔하지만 사진으로 봤을 때 그 유사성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 다음 위쳐3가 현실에서 가장 또렷하게 영감을 받은 곳은 잘리피에라 불리는 폴란드 남동부에 있는 작은 시골 마을입니다. 가장 컬러풀한 폴란드 마을이라 불리는 곳이죠. 하얀 벽과 초가 지붕 그리고 꽃 장식은 잘리피에의 트레이드 마크이기도 합니다.
그 마을의 이름은 그대로 위쳐3 폴란드 버전에 쓰이기도 했습니다. 영어 버전에서는 린덴베일이죠. 하지만 이름만 유사할 뿐 내용은 좀 다릅니다. 린덴베일은 전후 벨렌 속에 놓여있고 황폐화되어 있고 공격을 겪고 있습니다. 반면 폴란드의 잘리피에는 거의 동화 같은 곳이죠. 게임에서 하얀 벽과 민속적인 장신구가 집중적으로 보이는 마을은 노비그라드 근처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백색 여인 퀘스트를 완수할 수 있죠. 이곳에서 볼 수 있는 장신구들의 스타일은 폴란드 잘리피에의 것과는 조금 다르긴 한데요. 아마 공예품으로 유명한 마을 로이치에서 볼 수 있는 전통적인 민속 패턴에서 영감을 받은 걸 겁니다. 로이치를 상징하는 패턴이 바로 화려한 수탉이고 그건 게임 위쳐3에 그대로 등장하죠. 위쳐 버전의 노맨즈 랜드를 할 수 있는 벨렌은 폴란드 마주리의 풍경을 기초로 한 겁니다. 거기에 폴란드 중동부에 위치한 마조비아의 일부를 더했죠. 그 모래 강뚝하며 늪지하며 교수대로 쓰이는 나무들 하며 말이죠. 마주리는 호수로 유명한 폴란드 북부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호수와 강들이 상호 연결된 곳이기에 뱃사람들의 천국이기도 하죠. 마주리와 이웃에 있는 바르미아는 튜턴 기사단 성들의 붉은 폐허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벨렌과 유사한 곳은 캄피노스 황무지 근처입니다. 이 늪지로 가득 찬 숲은 옛날부터 반란군들의 은신처였습니다. 과거에 이 황무지는 버려진 곳이었고 소수의 마을만이 존재했습니다. 그러니 숨기 완벽한 곳이었던 겁니다. 그러나 슬픈 사실은 대부분의 반란군은 체포돼 처형됐습니다. 그러므로 캄피노스에는 벨렌과 마찬가지로 교수대로 쓰인 나무가 수없이 많았던 겁니다. 오늘날 그것들은 추도의 장소로 쓰이고 있죠. 자, 그럼 이번엔 위쳐 소설 폭풍의 계절 얘기를 해볼까요? 게임에서 게롤트가 로치와 함께 포탈을 타는 장면이 있었나요? 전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폭풍의 계절에는 그런 장면이 나오더군요. 포탈을 타기 전에 로치의 머리를 뭔가로 덮어 눈을 가려줍니다. 물론 로치는 그걸 싫어하는데요. 게롤트는 포탈을 더 싫어합니다. 게롤트가 포탈을 혐오하는 걸 본 마법사 할란은 게롤트를 놀립니다. 게롤트는 마법사 할란과 피네트의 부탁으로 포탈을 타고 다닌 지 일주일이 됐습니다. 그 정도 됐으면 익숙해질 만도 하건만 그때마다 게롤트는 마치 교수대에 끌려가는 죄인이라도 되는 것 마냥 불쌍한 모습을 하고 있던 겁니다. 할란은 너는 일반인도 아닌데 왜 그러느냐고 의아해합니다. 게다가 현대시대의 텔레포테이션은 옛날과 달라서 많이 쓰일 뿐 아니라 완전 안전해졌다고 말하죠. 그러니 우리가 열어주는 포탈도 100% 안전하다면서요. 게롤트는 한숨을 쉽니다. 그는 그 소위 안전하다는 포탈이 어떤 결과를 내는지 여러 번 목격했을 뿐 아니라 그 포탈 사용으로 인해 남겨진 사람 조각을 수거하는 걸 돕기도 했었으니까요.
그러니 게롤트는 알고 있었습니다. 마법사의 안전하다는 말은 우리 개는 안 물어요. 내 아들이 그럴 리가 없어요. 내일은 꼭 돈을 갚을게요. 묻는 말에 대답만 하면 자유롭게 보내주겠다. 등등과 등급의 말이라는 걸요. 하지만 게롤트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리스버그 성에서 입안한 계획에 의하면 게롤트가 매일 해야 할 임무는 주변 선택된 지역을 순찰하는 거였습니다. 악마에 빙의된 인간이 다음번에 공격할 것으로 걱정되는 장소를 순찰하는 거죠. 근데 정착촌은 숲지역 곳곳에 흩어져 있었고 때론 서로 꽤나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장소들을 효과적으로 순찰하려면 마법적 텔레포테이션을 이용할 수밖에 없다는 걸 게롤트도 동의할 수밖에 없던 겁니다. 비밀 유지를 위해 피네티와 할라는 리스버그성 구석진 곳 커다란 빈 방에 포탈을 설치했습니다. 거미줄이 얼굴에 덮쳐오고 쥐가 부츠 밑에서 으깨지는 곳이었죠. 근데 한번 포탈에 들어서고 나면 보이지도 들리지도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차가움을 제외하고는요. 그 거대한 검은색 공허 속에서 느낄 수 있는 거라곤 오직 차가움과 침묵과 무정형의 공간과 무시간의 시간이었습니다. 텔레포트가 나머지 모든 감각을 증발시켜버렸기 때문입니다. 다행히도 그 시간은 몇 초밖에 안 됐지만요. 아무튼 매번 포탈을 탈 때마다 불안해하는 게롤트를 보며 마법사 할라는 말합니다. 말이 무서워하는 건 이해가 되나 위쳐, 당신의 불안은 완전 비합리적이라고요. 게롤트는 굳이 무익하게 마법사와 말다툼하지 않고 혼자 생각합니다. 불안은 결코 비합리적인 게 아니라고요. 심리적 장애로 인한 불안도 물론 있지만 사실 불안을 감지하는 건 신참 위쳐가 제일 첫 번째로 배우는 것 중 하나입니다. 공포를 느낀다는 건 좋은 일입니다. 공포가 느껴졌다는 건 진짜로 근처에 뭔가 공포를 느낄 만한 게 있다는 뜻이며 그러니 주의해야 한다는 표지니까요. 공포를 꼭 극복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그것에 굴복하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러면 공포로부터 뭔가를 배울 수 있으니까요. 마법사들이 악마에 빙의된 인간이 저질렀다고 의심하는 범죄는 리스버그성 근처에서 벌어졌습니다. 그 일대를 더 힐즈라고 부릅니다. 더 힐즈는 길이로는 160km에 이르고 넓이로는 30에서 50km에 이르는 광대한 지역입니다. 특히 서부 지역에 숲사람들이 밀집해 일하고 있죠. 광범위한 벌목이 행해지고 있고요. 그 베어낸 나무를 중심으로 한 산업이 발전해 있는 겁니다. 그 목재 산업에 종사하는 크거나 작거나 영구적이거나 임시적인 정착촌이 다양하게 형성돼 있고요. 마법사들은 더 힐즈 전역에 걸쳐 그런 정착촌이 약 40개는 될 거라 추정했습니다. 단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한 대학살은 그 정착촌들 중 세 군데서 벌어졌던 겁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험러였습니다.